우리는 또 새벽부터 가는 중이죠.
새벽 아니야. 차가 이렇게 오는데.
<laughs> 근데 차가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잘 보인다. 오, 진짜 예쁘다.
우와. 사실 여기가 다 산인데 지금 하나도 안 보이죠?
와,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그래, 이러면
아, 배고파.
가평 나온다. 가평 가자.
발찍. 아, 허벅지 아파. 우동과 떡볶이와 단무지.
우리는 가평 휴게소를 지나서
콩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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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서리. 이제 화장했으니까 나와도 돼. 근데 눈썹이 붙을 것 같아. 닥쳐! 짠, 반채. 여기에 감자전도 더 시켰쥬. 추가로 감자전 한번 떠보세요. 맛있다?
산채 비빔밥. 아니, 진짜 엄청 두꺼워. 엄마가 해준 거보다 맛있다. 많이 가져가.
네. 바다 정원 바다 Lemonade, lemonade. It's lemonade. And it's 카페라테. 맛있나요?
무난.
카페라테.
It's 무난. S S S 무 and now. 괜찮아? 안 달아?
저는 단 레모네이드를 싫어합니다. 레모네이드를 왜 먹습니까? 신맛이 먹고 싶어서 먹는 건데 왜 자꾸 달게 만드는 건지.
네. 이거 먹고 하조대 갈까?
대대시. 존나 쓰레기네. 바다에 온 소감을. 좋아요. 쓰레기네. 소감이 쓰레기야.
우리 오라고.
우리는 하조대로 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다 사버릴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우에서 나왔더는 한시.
와, 뒤에 누구 있는 줄 알았네. 씨, 깜짝 놀랐네.
왜?
저 뒤에 인형 때문에 <laughs> 혼자 시끄럽고. 쓰레기.
너 정말 친구한테 쓰레기라니, 쓰레기 같은 새끼야!
It's gal. 이거 약간 브이로그 이름을 It's Vlog <laughs> 이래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도착을
했습니다! 달려라, 몽데! 근데 허벅지가 아파서 못 달려.
먹자.
칸초와 오징어로 챙겼습니다.
칸초 할까 밑주 할까?
몰라? 미츠. 계산해.
아니, 껌 하나 살까?
왜?
입이 뭔가 텁텁하지 않아? 이거 뭐야?
저거 먹는다고 뭐 입이 안 텁텁하네. 똑같이 텁텁하지? 이거 사자, 이거 차에 두 개.
그래, 사이도.
졸음 방지로 사야 돼. 아니, 왜 내 차에 둘 건데? <laughs> 진짜 어이없다. 진짜 없나. 네, 감사합니다.
진짜 중국인 관광객 같아.
자꾸 날 중국인 관광객이라고. <laughs> 중국인 관광객 같네.
It's been a few months, I think or so, since we decided
메시지로 해주라고.
가!
응.
to let things go. Been hard on my heart, 'cause I second guess every decision. Guess I regret not giving it more.
너 브이로그 아니냐고.
그런 거야.
To see if it was all just in my mind. Maybe I
다 찢어져 버린. 뭐하니? <laughs> 아, 설치를 더럽게 못하네 진짜. 모래를 사가지고 왔잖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모래. 이거는 비용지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입니다.
거의 하이미용이야.
아, 아주 조금. 저기는 서핑도 하시네요. 이야.
우리 했을 땐 진짜 파도랑 싸울 사태가 있어.
I know it's been a while
남들이 과자 먹을 적에는 난 모두.
since we've kissed, or even since I've seen you.
자식.
너 되게 지금 정상에 올라와 있는 줄 알았다.
Once again we went too long without talking. So I hope I didn't disturb you. But it's Sunday and I'm lonely. And I know 7:15 is too early to be calling.
뛰어서 돌려.
But this ain't gonna take long.
아니 봐봐.
I'll let you fall back asleep soon.
더 뛰어야 돼, 더 뛰어.
아 못해.
Was hoping maybe you could ease
그럼 언니가 좀 앞에 있어.
그래?
my worried mind. No, there ain't no damn way I can love someone else like I loved you.
아니, 그니까 다리만 들어봐. 높이 앉아도 된다고.
And I know that it might be a long time.
됐어. 아, 된 것 같아.
확실해?
쉽지 않다. 됐지?
Could you
와!
됐지?
여기 어디야?
wait for me?
<laughs> 나는 어딘가
과연?
Stay true for
<laughs> 죽을 힘을 다해.
<laughs> 나 되게 웃기다.
me. Save your lips for me.
우리 예전에 저기서 찍었던 사진처럼.
뭐 찍었지?
Sleep alone for me.
뭔지 알지?
Yeah, could you wait for me?
너가 여기 앉아봐. 내가 점프로 해가지고 너 사이에 앉아봐.
이렇게?
어, 내가 들어볼게. 가운데로 좀 더 와. 아, 됐어.
You told me on multiple occasions you weren't gonna love no one like you love me.
아, 좀 뒤로 가도 해야겠다, 그치?
We'll never be that innocent again.
아니, 존나 웃겠는데 표정 왜 이렇게 태연한 거야?
I gave you everything I had till I didn't have myself.
약간 힙합 girl 처럼.
I lost myself in you, and I do it all over again. And I will wait for you and stay true.
옷이 왜 이렇게 다 헤벌레해졌지? <laughs> 차에 이제 가고 화장실 갔다가 저녁으로 조개구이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신나 신나! Let's go! 이제 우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조개구이 먹으려.
뭐? 이만기르? 이만기르? 이만기르?
조개구이 먹으러.
조개 두 글자는 아예 듣지도 못했던 것 같아. <laughs> 입마개로.
경포호를 따라서 조개구이 먹으러.
목소리가 다 죽어가는데요.
<laughs> 괜찮습니다. 와. 아, 무슨 라면인지 맞추고 싶은데. 신라면 아닌 것 같아. 신라면 아닌데. 맞추고 싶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강문해변까지 왔다. 에? 맛있니?
지금 소리였는데?
아, 너무
누가 지금 셨지? 이러면서.
난 숙였는데 더 숙여야 돼? 유튜브 각. <laughs> 소리만큼 아프지 않아. 아, 여기 있어야 그림이 예쁜데. 아, 맞네.
이제 어디가?
집으로, 서울로, 오산으로.
우린 다음부터 그냥 치킨이나 먹는 걸로 해.
삼겹살이나 먹고.
되게
오, 비앙키.
맛있긴 했지만, 뭔가 질렸다.
식사가 아니라 술안주.
약간 술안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서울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고마워요.
예. 베트남 하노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네팔 카트만두, 방글라데시 다카.
그건 뭐야?
미얀마 네피도, 이라크 바그다드.